여러분, 교회를 교회답게, 성도를 성도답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에 대해서 우리는 한결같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을 또한 움켜쥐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감싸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울의 인생에서 그에게 큰 전환점을 이뤄줬던 본문 말씀이 됩니다. 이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그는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박해했던 사울이 이젠 오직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그 영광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또한 성도를 위하여 헌신하게 되는 바울이 되게 됩니다. 사울이 바울되게 한 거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후에 나의 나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며 자신의 정체성과 자신의 사역의 모든 원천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나됨, 우리의 삶의 모든 이루어지는 것들 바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울로 하여금 바울되게 하셨던 그 첫 번째 바울에게 임했던 그 은혜들이 과연 어떤 은혜들이었고 무엇이었는지를 우리 말씀을 따라 같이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바울에게 임한 하나님의 그 첫 번째 은혜는 하나님의 보심과 개입하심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9장 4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9장 4절 말씀입니다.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지금 이 말씀은 다메섹 도상에서 우리 주님께서 밝은 빛, 거룩한 빛 가운데 사울에게 나타나신 그 첫 번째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첫 말씀이 야, 이 살인자야, 박해자야가 아니라 먼저 사울의 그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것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이라는 그의 이름을 먼저 불러주셨다는 것이지요. 왜 주님께서 다른 무엇보다 먼저 그의 이름을 불러주셨을까? 그것은 주님께 그 사울 그의 이름이 기억함 받고 있음을 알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사울은 주님을 대적하고 미워했지만 주님은 그의 이름을 가슴에 새기시고 때가 되시자 그의 이름을 불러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로 하여금 그 영적인 어둠에서 밝은 곳으로 이끌어내셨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부터 자신의 이름을 듣게 된 사람들은 모두 한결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그의 영광을 위한 아주 귀한 일꾼들이 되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또한 사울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 베드로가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1장을 보면 부활의 주님을 만났음에도 베드로 다시금 어부의 자리로 되돌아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베드로가 누구이지요?
마태복음 16장에서 바요나 시몬아, 내가 너에게 알게 하신 이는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다라며 그렇게 큰 은혜를 받았다고 하나님께 인정받은 자가 베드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그가 사명을 뒤로한 채 디베랴 호숫가로 되돌아가 버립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기억하신 그 베드로의 이름, 주님께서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죠. 다시금 친히 그에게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그의 이름을 불러주셨죠. 그런데 주님께서 그 호숫가에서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라고 불러주셨습니까? 바요나 시몬아, 요한의 아들 시몬아라고 불러주셨지요. 왜 주님은 베드로가 아니라 그의 이름을 불러주셨을까? 여러분, 베드로는 어떤 이름입니까? 시몬에게 있어서 베드로는 사명의 이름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너는 베드로라 라며 주셨던 그 사명의 이름이 바로 베드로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명, 다시금 그 사명을 저버리고 어부의 자리로 돌아온 지금 시몬에게 있어서 그 베드로란 이름은 은혜가 아니라 어떤 것이 됩니까? 자신을 향한 질타가 됩니다. 그래서 주님이 베드로가 아닌 그의 본명인 시몬아라고 불러주신 것이지요. 그리고 그 부르심에 의해 시몬은 이제 진정한 베드로가 되어 예루살렘 교회를 이끄는 하나님의 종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때로는 우리에게 주어진 장로라는 직분, 권사라는 직분, 집사라는 직분이 때때로는 우리에게 마치 나를 향한 정죄의 수단으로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저도 역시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우리가 주 앞에 나가 무릎 꿇을 때 주님은 한 번도 야, 이 신목사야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항상 주님은 은서바 라면 나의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그리고 그 이름이 다시금 나로 하여금 사명의 자리에 서게 하십니다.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 말미암아 우리의 상처를 만져주시고 다시금 그 귀한 사명의 자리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본문을 보면 주님은 사울에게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이렇게 물으심으로 지금 주님은 지속적으로 내가 사울 너를 보고 있었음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더욱이 여러분, 누군가가 다른 누군가를 박해할 때 어떻게 하게 됩니까? 서로 마주보게 됩니다. 서로의 눈빛을 보게 됩니다. 실제로 이 박해하다라는 단어인 디오코는 마주보고 대항하여 돌을 던져 해하다라는 뜻입니다. 마주보고 눈이 마주친 상태에서 서로 대항하면서 해하는 것, 그것이 바로 박해하는 것이지요. 즉 주님께서 사울을 마주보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을 마주보고 있는 그 주님을 사울은 돌을 던져 박해하고 해했던 것이지요. 이 자리에 있는 우리는 사울처럼 주님을 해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향한 실망과 좌절이 때때로 주님을 향한 원망이란 돌로 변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왜 그때 주님 함께하지 않으셨습니까? 왜 그때 주님 나를 도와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왜 나를 그런 상황으로 몰아넣어 주셨습니까?
이렇게 원망이란 돌을 우리가 주님께 때때로는 던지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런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시간에도 그때에도 나는 너를 마주보고 있었다. 나의 손을 언제나 너를 향하고 있었다라고 주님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어떤 돌로 주님을 박해하고 계십니까? 주님을 박해하는 자가 아니라, 대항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그 긍휼의 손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사울의 이름을 부르심으로 사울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신 주님께서 이제는 주님을 박해왔던 사울의 그 삶을, 그 모습들을 말씀하심으로 내가 사울 너를 주목하고 있었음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의 삶에 친히 개입하심으로 말미암아 사울을 굴복시키신 것이지요. 사울의 삶에 개입하심으로 자신의 뜻대로 사울을 이끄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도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원치 않으시는 그런 말과 행동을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친히 나의 생각에, 나의 마음에 개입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생각으로 미워하고 정죄하며 비방할 때마다 주님께서 나의 그런 마음에, 나의 그런 생각에, 나의 입술에 개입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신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박해하고 비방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의 이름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에게 임한 하나님의 두 번째 은혜는 바로 무릎이었습니다. 우리 11절 다 같이 보도록 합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주님이 사울의 삶에 개입하시자 그에게 나타난 첫 번째 반응은 바로 그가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그의 무릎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했다는 것이죠. 성경을 보고 지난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항상 그의 무릎이 하나님께 굴복되는 역사가 제일 먼저 일어났습니다. 물론 은혜는 제일 먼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에 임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에 하나님에 대한 그 존재를 확신케 하시고 그 사랑을 누리며 깨닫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은혜는 단순하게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임하로 끝나지 아니하고 우리로 하여금 그 말씀을 향하게 합니다. 그 말씀을 통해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더욱 깊이 묵상하게 하고 하나님이 누구시며 예수가 누구신지를 더욱 깨닫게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깨달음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지면 우리는 그 말씀 앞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삶의 은혜가 되기를, 내 안에 실질적인 역사가 되고 사건이 되어기를 간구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임한 그 은혜 언제나 말씀을 향하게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우리 안에 다시금 그 위에 은혜가 임하면 우리의 무릎이 주님을 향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세상의 가르침과 가치관들을 향하여 꿀려있던 우리 무릎이 온전히 주님을 향하게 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무릎 어디를 향하고 계십니까? 나는 하나님을 향해 있다고 하지만 실제로 나의 삶이 다른 것에 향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른 것을 향해 있던 우리의 무릎 주님께로 이끌어갈 수 있는 것 오직 하나님의 은혜뿐인 줄로 믿습니다. 바울에게 임한 하나님의 세 번째 은혜는 성령으로 충만함 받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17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보겠습니다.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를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성경과 지난 역사를 보면 하나님은 항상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 가셨습니다. 사사기 시대에도 하나님은 사사들을 세울 때도 가장 먼저 성령으로 충만케 하셨고, 또한 왕정시대에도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자신의 뜻을 계시하셨고 그 뜻대로 그들을 이끌어 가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다윗이 시편 51편 11절에서 밧세바를 범한 후에 회개하면서 그가 구한 것이 자신의 왕권이 계속되어질 것, 자신의 이 갖고 있는 이 누림이 계속 지속될 것을 구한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말 것을 구한 것입니다. 왜 성령을 구하셨죠? 왜 성령을 구한 겁니까? 성령 하나님만이 다윗을 하여금 나를 이때까지 이끄시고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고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임을, 하나님의 거룩한 종임을 깨닫게 하는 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을 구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더욱이 주님은, 하나님은 마지막 때에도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실 것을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 예언하셨습니다. 아니, 그 예언 자체가 성령의 역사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요. 그러기에 주님은 부활의 주님을 만난 제자들에게까지 너희가 이제 부활한 나를 만났으니 가서 전하라가 아니라 너희가 부활한 나를 전하기 위해서 반드시 성령을 받아야 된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주님은 아나니아를 통해 사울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그 마지막으로 성령으로 충만케 하신다.
여러분, 실제로 성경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은 아나니아에게 더 많은 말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나니아는 사울에게 딱 한마디로 결론 짓지요. 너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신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성령의 충만함 받는 것이 바로 은혜의 완성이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 한 나라를 통해 자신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유일한 수단이 바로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를 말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말하면 많은 성도님들이 대단히 큰 일들을 생각합니다. 대단히 큰 역사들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을 보면 우리가 잘 기억하지도 못하고 성경에 기록되었을 때 우리가 자세히 보지 못했던 모든 사람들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 받은 후에야 하나님께 쓰임 받았다는 것이죠. 왜입니까? 성령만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리스도를 향해 달려가게 하기 때문입니다. 성령 하나님만이 우리로 하여금 내 삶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그 통치 안에 거하고 그 안에 누리며 즐거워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큰 일을 담당하고 있느냐, 내가 작은 일을 담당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과연 성령으로 충만함 받았느냐, 내가 과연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닫고 있느냐, 성령의 조명하심 아래 내가 살아가고 있느냐, 그 이끄심 안에 있느냐, 바로 그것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런 성령으로 충만함 받을 때 그 자리가 크든 작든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거룩한 도구로 쓰임 받는 자인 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겠다는 말씀 전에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통해 사울에게 무엇을 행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17절 보면요, 중반부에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어떻게 하신다고요? 너로 다시 보게 한다. 저는 이 말씀 볼 때마다 다시 보게 한다는 이 말씀이 저에게 큰 은혜로 다가옵니다. 여러분, 사울 그의 눈이 이전까지 보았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임하기 이전까지 그의 눈에 담겨 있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이전까지 그가 보았던 것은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아니, 사울 자신은 나는 하나님을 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내가 보고 있는 하나님은 정말 성경의 하나님이었고 그 하나님을 위해서 나는 지금 열심히 행하고 있다라고 사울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본 것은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행함은 하나님을 따른 행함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그의 눈을 주님께서 이제 띄워주시겠다. 다시 보게 하시겠다. 그로 말미암아 네가 이전까지 보지 못했던 건 영원전부터 감췄던 놀라운 계시의 비밀들을 내가 너로 하여금 보게 하겠다라는 것이지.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내가 너로 하여금 보게 하겠다.
이것이 바로 내가 너를 다시 보게 하겠다는 그 한마디에 감춰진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우리의 것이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보고 계신 것이 정말 무엇입니까? 여러분, 눈에 담긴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성경에서 말한 하나님, 나에게 다가오신 그 예수님을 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정작 하나님께서는 넌 다시 봐야 되겠구나, 너의 눈 다시 떠야겠구나, 그렇게 여김받는 우리의 시선이 되어지진 않습니까? 아니, 그렇게 여김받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은혜대로 다시 보게 하는 역사를, 은혜를 이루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울을 보십시오. 이제 그의 눈에 있던 살기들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십자가를 위한 열정과 헌신으로 덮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 은혜를 다시 보게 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미 하나님 향한 우리의 두 눈에 하나님의 영광과 그 은혜로운 역사들을 심어주셨으니 원하는 것은 더욱 구체적이고 더욱 선명하게 보는 역사, 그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사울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는 사울 그의 삶의 주어를 예수 그리스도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우리 18절부터 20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보도록 합니다. 우리 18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읽겠습니다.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 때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아나니아에게 안수를 받자 거룩한 빛에 의해 잃었던 시력이 즉시로 완전히 회복됩니다. 그런데 그 시력이 회복된 후에 사울이 가장 먼저 한 것이 세례를 받는 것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지요. 그리고 성경 본문을 보면 아나니아가 이제 사울 당신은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라는 권면을 하지 않았습니다. 사울 본인의 의지로, 사울을 본인의 의지로 세례를 받고자 합니다. 그러기에 누가는 사울 그가 일어나 세례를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지요. 왜냐하면 이 일어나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 아나스타스는 단순하게 일어났다라는 것을 뜻한 단어가 아닙니다. 이 단어는 내면적 깨달음이 강한 의지가 되어 지금 내가 앉아있는 그것으로부터 일어나 무엇인가를 향해 나아갈 때, 그때 그 일어나는 역사들을 표현한 단어가 바로 이 일어나라는 단어입니다. 즉 지금 사울 안에는 강한 내적인 깨달음이 있었고 그것이 자신의 삶의 구체적인 의지가 되어 일어나게 했다는 것이죠. 그 삶의 자리에서 일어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울 지금 그의 내면에 그가 내면적으로 깨닫고 결단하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먼저 그가 깨달은 것은 예수가 바로 메시아이시라는 것과 예수가 바로 우리 민족이 내가 그토록 기다려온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시라는 깨달음입니다. 그 깨달음이 사울 안에 강한 의지가 되었고 사울 자신을 하여금 오랫동안 앉아있던 유대의 지위에서 일어나게 한 것입니다. 그 구체적인 결단이 바로 세례를 받는 것으로 나타난 것이죠. 여러분 어떠하십니까? 여러분은 자신으로부터 일어나셨습니까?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결단케 하시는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은혜를, 이 놀라운 역사를 우리 안에, 내 안에 이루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누가는 사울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성령으로 충만함 받는 것임을 기록했음을 우리는 이미 살펴보았지요. 그리고 또한 우리는 다시금 외칩니다. 성령으로 충만함 받는 것이 가장 귀한 은혜임을 우리는 다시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을 깨닫게 하시고 결단케 하심으로 나란 존재로부터 나의 고정관념과 아집, 나의 삶의 방식들과 가치관으로부터 일어나게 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일어나게 하심은 사울로 하여금 음식을 먹고 강건한 후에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이심을 선포케 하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성령이 사울로 하여금 어디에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선포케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회당. 여러분, 사울이 예루살렘을 떠나 다메섹으로 그렇게 말을 타고 박차고 달려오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9장 2절 보면 예수를 따르는 사람 그 누구든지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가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사울의 손에는 대제사장들로부터 받은 공문이 들려 있었지요. 그런데 그런 그가 유대교 신앙의 가장 핵심이었고 요람이었던 그 회당에서 예수를 그리스도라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의 손에는 이제는 죽음의 공문이 아니라 생명의 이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의 손에 쥐어졌던 것입니다. 그렇게 성령께서는 사울 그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로 만들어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삶의 중심이 되게 하셨다는 것이지. 여러분, 여러분 삶의 중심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자신입니까? 아니면 내가 사랑하는 그 이름 예수님이십니까? 우리의 삶의 중심이 바로 예수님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여러분, 내 삶의 중심, 내가 붙들고 있는 것 나의 힘으로 바꿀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서 나의 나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로 하여금 그렇게 만들어 주셨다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렇게 나를 이끌어 오셨다라고 기록하고 그런 바울은 고백할 수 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사울로 하여금 바울 되게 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부어지어서 나로부터 일어나 오직 예수님을 향해 나가게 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찬양하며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